어, 이거를 내가 뭐 어떻게 말을 해야 될까? 또 장점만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싫어하니까.
마칸 같은 느낌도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여러분들한테 욕먹지 않기 위해서 저는 모릅니다. 자, 오십오만 원 추가 사천만 원 일 번으로 연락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솔리입니다. A black, a black, a black.
뭔가 블랙과 관련이 있는 건가요?
아니 오늘 바로 르노 그랑콜레오스의 블랙 에디션이 나왔다고 해요.
이거 이름이 뭐예요?
에스프리 알핀 누아르.
누아르? 누아르 영화?
누아르는 프랑스어로 블랙이란 뜻이에요.
아,
Bonjour, black, noir.
그러면 지브이팔십 블랙 에디션처럼 뭔가 그런 건가?
그것뿐만 아니라 저희가 팰리세이드 블랙 잉크 에디션도 찍었었잖아요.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전체적으로 다 블랙으로 바뀐 거겠네.
완전 블랙으로 싹 다 바뀌었잖아.
전면부 보면 어떤 게 바뀐 거예요?
근데 제가 조금 아쉬운 게 있어요. 사실 요 그릴이 다 블랙으로 바뀌었잖아요.
원래는 파란색이 막 있었잖아.
어, 포인트들이 다 있었잖아요. 근데 그게 사라지니까 훨씬 깔끔하지 않아?
그런데 엠블럼은 그대로인 것 같은데?
어, 맞아. 나 요것만 조금 아쉬운 것 같아.
아, 이게 조금 아쉽네.
여기가 블랙이었으면 더 예뻤을 것 같은데, 근데 생각해보면 안 보일 거잖아.
안 보이는 게 더 예쁘지 않아?
어, 별로지, 별로지.
그리고 하단부 범퍼에 에어 커튼 홀 있잖아요. 원래 이 부분도 약간 그 파란색 줄무늬가 있어가지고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알핀 트림 제가 시승해보면서 진짜 좋은 차더라고요. 하지만 이 파란색 포인트는 조금 촌스러워. 미안, bonjour, sorry.
그게 저는 마음에 안 든 이유가, 만약에 다른 컬러를 선택해도 무조건 파란색이 들어갔잖아.
그니까 그래서 저는 이 누아르 너무나 환영해요.
그리고 누아르에서 가장 큰 장점이 바로 이 휠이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잠깐만, 이 휠도 다 바꿔주는데 왜 오십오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요?
이거 금액이 그거밖에 차이 안 나요?
어, 그러니까 내가 가격을 원래 맨 마지막에 얘기하는데 지금 빨리 말해드는 게 이게 진짜 너무나 혜자야.
그래서 오십오만 원이 에스프리 알핀에서 추가돼서 하이브리드는 사천사백칠만 원이고 가솔린 터보 누아르 같은 경우는 사천구십삼만 원입니다.
아니 가솔린 터보가 또 한시적으로 할인해가지고 가격대가 더 메리트가 있어졌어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가솔린 터보 살 것 같긴 한데,
사천만 원에 끝내려고? 완전 풀풀풀 풀옵션인데 사천만 원? 너무나 괜찮잖아.
그러면 휠은 일단 기존에 있었던 에스프리 알핀 휠이랑 동일한 것 같은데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블랙 컬러로 바뀌었거든요?
우리가 도색을 해보면 알겠지만 일반적으로 그 분체 도색하면 한 사십만 원 정도 들어가요.
어, 나 진짜 블랙 도색 해봐서 알잖아. 한 오십만 원은 평균 하더라고.
도색만 한 사오십만 원 하는데 일단 기본으로 돼 있다는 점.
그냥 이 구백구십구 대 한정판을 그냥 다 주겠다는 거야. 가져가세요. 이런데도 안 가져갈 거야?
어, 그러면 사이드 스텝 액세서리, 지금 우파님, 우파님 너무 쳐다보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몰라, 피티에스디 오지 않아요? 아니 어제 모터쇼 때 그렇게 힘들고 사람들한테 치였는데 오늘 똑같이 또 이러고 있네?
그러니까 나 지금 오빠 식은땀 나.
나 나 나 화이팅!
아, 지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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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님, 그리고 사이드 스텝이 액세서리로 장착하는 거죠?
아니요, 아니요. 이것도 그냥 누아르 에디션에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액세서리로 만약 구매하게 되면 얼마예요?
알핀 트림에서 요거 추가한다? 사십오만 원.
잠깐만, 그러면 도색에다 지금 이미 사이드 스텝만 해도 오십오만 원보다는 훨씬 비싸지는데?
아니, 르노님들 지금 그랑콜레오스 인기가 얼마나 많은데 알핀 구매한 사람들 어떻게 감당하시려고 그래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르노에서 왜 그런지 알겠어. 알핀 트림이 풀옵션이잖아요. 깡통 트림이나 중간 트림이 좀 더 많이 팔린다고 해요.
아, 맞아. 내가 또 테크노 트림 봤었잖아요. 그것도 좋은데.
그래서 풀옵션 트림을 많이 팔려고 그런 거 아닐까 싶어요.
그러네, 그러네, bonjour. 그리고 사이드 스텝이 이렇게 이 열이 훨씬 더 넓어지거든요.
그러면 애기들이 타기에는 좀 더 편할 것 같은데?
그치, 그치. 사실 이 사이드 스텝은 애기를 위한 거잖아.
손님 한번 다리가 잘 들어간지 한번 볼까요? 넓어요?
네, 넓어요.
확실히 넓구나. 멋으로 만든 사이드 스텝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 roof rack이랑 이 몰딩은 원래도 블랙이었잖아요.
그런데 이 누아르 트림이랑 훨씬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내가 또 생각을 해봤지. 르노가 큰 그림을 가지고 있었구나.
일부러 블랙 에디션 하려고?
아, 아, bonjour. 야, 고속도로 연비가 십오 점 이다.
이게 이테크 하이브리드가 한 구십 퍼센트 이상 팔린다고 하거든요.
하이브리드가 십오 점 여기 이 찍히면은 무조건 이십 넘는다.
그러니까 무조건 이 하이브리드를 사셔야 되는데 누아르는 가솔린 모델도 선택이 가능해요.
어, 그래서 저는 사천만 원에 그 가솔린 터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알겠어요. 그러면 후면부 한번 보러 갈게요.
뒤에는 뭐가 바뀐 거야? 아, 아, 이거, 이거 조금 이렇게 다크하게?
아니요, 엠블럼도 똑같습니다.
아, 알핀 이랬지? 아, 이거, 이거, 이거?
맞아요. 원래는 그 부분이 또 파란색 줄무늬가 있었는데 그 줄무늬가 이제는 좀 어두운 컬러로 돼서 확실히 뒷모습도 중후해졌죠.
Blue, no. 하이브리드 느낌 블루 컬러 이젠 no.
어, 진짜 싫어.
아, 조금 별로예요.
<laughs> 저는 르노 그랑콜레오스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게 바로 후면인데 이렇게 리어 램프가 꺼졌을 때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랑콜레오스 있죠? 나는 디자인적으로 깔 거 없는 것 같아. 왜냐면 사천 얼만데? 요 정도면 진짜 훌륭한 거 아닙니까?
심지어 테크노 트림은 삼천만 원대에도 구매가 가능하니까.
그니까 아, 이거를 내가 뭐 어떻게 말을 해야 될까? 또 장점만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싫어하니까 뭐라도 까고 싶은데 blue no, blue 싫어해요. Blue no.
그런데 트렁크를 열면 또 바뀐 부분이 있습니다.
이 봐봐, 이게 좀 낮아.
트렁크 버튼 위치가 되게 낮네.
어, 요 정도 돼야 되거든요. 요 정도. 근데 요렇게 이렇게 열면 나 발견했어. 이 트렁크 가드.
맞아요. 원래는 실버로 돼 있었는데 이거는 블랙으로 바뀌면서 솔직히 말해서 좀 더 저렴해진 느낌.
맞아. 약간 크롬 크롬 해야지 조금 더 비싸 보이죠?
아, 솔직히 말해서 저는 이 부분은 크롬이었으면 더 예뻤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있어요.
근데 봐봐요. 여기가 싹 다 블랙인데 여기가 실버잖아? 그럼 너무 튀어.
그런 부분도 있긴 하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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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거 알아요? 요 엔트리 가드만 해도 액세서리로 칠만 원인가 팔만 원이거든요?
그러면 원래는 액세서리로 옵션 가격이 있는 거였네. 근데 이걸 기본으로 넣어준 거구나.
어, 그러니까 요거랑 요것만 해도 벌써 막 오십삼만 원 막 이래. 근데 얘가 다 합쳐서 오십오만 원 추가.
싸긴 싸다.
어, 약간 홈쇼핑 같아요. 자, 오십오만 원 추가, 사천만 원 일 번으로 연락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거 한 번만 열어주세요. 이거 지금 하이브리드잖아요. 하이브리드인데도 안쪽에 공간이 상당히 넓게 돼 있다는 점, 이거 진짜 큰 장점입니다.
제가 그리고 타고 계신 분들도 몇 분 알고 있거든요.
네네.
약간 좋대요. 만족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일단 승차감이 너무 좋아서
그니까, 그니까. 라이트가 들어오니까 더 예쁘긴 하네.
빨간색 들어오니까 포르쉐 마칸 같은 느낌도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여러분들한테 욕먹지 않기 위해서. 저는 모릅니다.
이거는 순전히 제 의견입니다.
이 가격이 말이 돼? 비교할 게 뭐가 있어? 여기가 최저가인데 신차 검수, 최상급 선택, 유리막 코팅, 피피에프, 유리 발수 코팅, 가죽 코팅까지 이 모든 걸 다 드려요. 견적 상담은 고정 댓글에 클릭 클릭! 실내는 그렇게 차이가 없는데?
실내는 그냥 에스프리 알핀 트림의 시트 같은 경우도 다 똑같아요.
그니까요. 여기에 파란색 포인트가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알핀 트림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에스프린 알핀 누아르 르노 그랑콜레오스 백육 번째.
아, 아 이게 플레이트가 들어가는구나.
어, 이게 백육 번째 차라는 뜻이에요. 듣고 있나? 그랑콜레오스 백육 번째 나오세요. 백육 번 훈련생 나왔습니다. 필승!
그러니까 이제 누아르에는 구백구십구 대만 출시를 하잖아요. 자기 번호에 맞게 플레이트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가 고마운 것 같아요.
아니, 이런 거는 사실 약간 포르쉐 에디션, 벤틀리 막 이런 것만 넣어주잖아.
그러니까.
내가 약간 그랑콜레오스 백육 번째 오너다.
근데 또 다른 게 뭐가 있죠?
아, 이런 거 다 똑같거든요.
예, 이거 다 똑같아서 설명은 안 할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달라요.
매트가 달라요?
매트가 누아르 에디션을 위해서 나온 거거든요.
근데 이거 말고 또 다른 게 있다고 들었는데?
아, 또 있어요. 이쪽으로 오셔야 되는데.
악셀 페달이랑 브레이크 페달이 원래는 실버로 돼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완전 블랙으로 바뀌어가지고 이 부분도 되게 뭔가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페달까지 신경 써주는 르노 bonjour.
그러니까 오십오만 원에 이것까지 다 해준 거잖아.
어, 이것만 해도 사십오만 원이라니까? 여기서 나는 게임 끝났다고 생각해요. 그리고는 없어. 이거 있나? 아니네.
잠깐만, 핸들 엠블럼도 똑같아요?
네네, 똑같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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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웨드가 원래 이랬나?
네, 똑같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비피디 앙! 편해. 아직도 기억나거든요. 이 이열의 승차가.
르노가 처음에 솔직히 욕을 많이 먹다가 나중에 시승기 올리고서 진짜로 평이 너무 좋아졌어요.
그리고 우리 집 아파트에도 이 그랑콜레오스 진짜 많아요. 그리고 도로에서도 짱 많고.
이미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만 대를 넘게 팔았기 때문에 그랑콜레오스는 이미 인증이 됐어요.
그러면 거기에 구백구십구 대 추가! 이거 다 팔려. 왜냐면 가격이 너무 좋잖아요.
공간 좀 한번 봐주시겠어요?
제가 딱 앉아있는데 요 조수석이 완전 뒤로 빠져있거든요.
네네.
근데도 두 개 훨씬 남고 두 개도 나오고.
그러니까 같은 급 자동차에 비하면 훨씬 실내 공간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더 만족감이 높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가운데 좌석도 시트가 커가지고 앉기 진짜 편해요. 제가 여기 앉았다 여기 앉았다 이렇게 왔다 갔다 거렸거든요. 그래서 이거 완전 편해요, 여러분.
그리고 지금 컵홀더도 여기에 다 마련이 돼 있죠.
어.
그리고 열선 있나요?
맞아요. 열선만 있어요. 통풍이 없는 건 조금 아쉽고, 그리고 여기에 sunshade가 없잖아. 진짜 이게 제일 아쉬운 것 같아.
그거 빼고는 괜찮다. 그리고 위에 헤드라이닝도 블랙으로 돼 있어서 이 부분도 저는 마음에 듭니다.
근데 이거는 원래 알핀. 알핀도 이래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비피디
네, 지금까지 그랑콜레오스의 새로 나온 누아르 트림을 살펴봤습니다.
저는 그랑콜레오스 알핀 트림도 진짜 좋은데 개인적으로 그 블루 포인트가 조금 아쉬웠거든요.
저도 그게 마음에 안 들었는데 심지어 가격도 그렇게 큰 폭으로 오른 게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중간 트림이랑 깡통 트림 사실 분 말고 풀옵션 트림 사실 분들이라면 무조건 누아르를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르노는 어떻게 내 마음을 이렇게 잘 알지?
네, 지금까지 비피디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